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3. 오늘은 공복시간 20시간 뒤에 점심밥을 준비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그릭 요거트 2숟가락이랑 초코 프로틴 쉐이크 6분의 1숟가락을 넣어서 조금 먹고 점심밥을 준비했어요. 점심밥으로는 양파 6분의 1개, 파프리카 3개, 삶은 달걀 1개, 토마토 5개, 잡곡밥 1숟가락, 목살 1개를 먹었습니다. 어제 동생 생일이라 많이 먹었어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5번을 땀복이랑 복대를 차고 걸었습니다. 아직 5번까지 걷는 거는 날이 더워서 그런지 좀 힘들더라고요. 저녁으로는 별로 배가 안 고파서 프로틴 쉐이크 2숟가락, 그릭 요거트 3숟가락을 먹었습니다. 이거 꾸덕한 게 엄청 든든해요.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2.4. 오늘은 일이 있어서 잠깐 나왔다가 점심으로는 가족들이랑 같이 전에 먹었던 쭈꾸미 집에 왔어요. 살찔까봐 혹시 몰라서 미역국 건더기랑 도토리묵 5개, 밥 한 공기에 쭈꾸미 볶음 한 숟가락 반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후식으로는 커피를 마시고 집에 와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5번을 걸었습니다. 오늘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좀 더 움직였어요. 그리고 저녁으로는 프로틴 쉐이크 2숟가락, 그릭 요거트 2숟가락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2.3. 오늘은 17시간 공복시간 뒤에 점심으로 김치랑 단무지, 목살을 넣은 키토김밥 한 줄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땀복에 복대 차고 운동하러 나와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3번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으로는 프로틴 쉐이크 한 숟가락 반, 그릭 요거트 2숟가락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1.8. 오늘은 20시간 공복시간 뒤에 점심으로 생양파 반개, 삶은 달걀 1개, 삼겹살 8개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운동하러 나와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3번을 걸었습니다. 원래 더 걸어야 되는데 너무 더워서 그런지 어지러워가지고 더 못 걸었어요. 그리고 저녁으로는 연어덮밥 반 그릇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2. 오늘은 16시간 공복시간 뒤에 점심으로 키토김밥 한 줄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운동하러 나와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4번을 걸었습니다. 옷을 얇게 입었더니 평소보다 덜 덥고 좋았어요. 그리고 저녁으로는 어제 남겨놓은 연어덮밥 반 그릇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1.8. 오늘은 20시간 공복시간 뒤에 점심으로 새우계란 월남쌈 4개, 불고기 월남쌈 2개, 밥 2숟가락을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가 배불러서 월남쌈 2개는 남겼어요. 그리고 오늘도 바로 운동하러 나와서 계단 오르기 1층부터 25층까지 총 3번을 걸었습니다. 저녁으로는 그저께 남겨놓은 연어덮밥 반 그릇을 먹었습니다. 오늘의 공복 몸무게는 71.5. 오늘은 16시간 공복시간 뒤에 점심으로 삶은 계란 2개, 파프리카 4개, 아보카도 반 개, 밥 2숟가락, 갈비 4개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따로 일이 있어서 운동을 못하고 오후 4시부터 10시까지 계속 돌아다녔어요. 저녁으로는 살찔까봐 혹시 몰라서 다이어트 쉐이크를 마시고 집에 갈 때도 일부러 멀리 돌아가서 최대한 많이 움직였습니다.